룩스진의 역사유람, 수학과 과학에 오신 것을 환영합니다. 이번에는 전기 쌍극자의 퍼텐셜은 구면좌표계에서 어떤 경우 영이 되고 어떤 경우 거리 제곱에 반비례하면서 퍼텐셜이 증가하거나 감소하는지, 전기장이 어떤 경우 전기쌍극자 모멘트와 반대 방향이 되는지, 맥스웰 방정식에는 유체의 어떤 개념이 내포되어 있는지, 유체역학이 상대성 이론의 스트레스 에너지 텐서와 어떤 관계가 있는지 알아보기 위해 여행을 떠납니다. 천칠백삼십팔 년 다니엘 베르누이가 활력을 의미하는 vis viva의 운동에너지와 중력에 대한 위치 에너지, 즉 포텐셜 에너지의 역학적 에너지 보존 법칙이 내포되어 유체의 속도와 압력 사이에 어떤 관계가 있는지 보여주는 베르누이 방정식을 소개한 후 천칠백오십 년대 오일러는 뉴턴의 운동 법칙과 연속 방정식을 적용하여 정상 상태에서 비압축성, 비점성 유체의 유선을 따라 적분하면 베르누이 방정식과 동일한 편미분 형태의 오일러 운동 방정식을 발표했고, 라그랑지, 라플라스, 르장드로와 같은 학자들에 의해 속도 퍼텐셜, scalar potential 등 유체와 중력에 대한 퍼텐셜 이론이 발전하고 천팔백이십 년대에서 천팔백사십 년대 영국의 조지 그린과 독일의 가우스에 의해 전기와 자기 영역으로 퍼텐셜 이론이 확장되는데, 이전 여행에서 유도했던 전기 쌍극자의 포텐셜과 전기장은 구면좌표계에서 어떤 특징을 가질까요? 그림처럼 전기 쌍극자의 중심점에서 거리 R만큼 떨어진 위치의 단위 양전하는 쌍극자 벡터 방향과 이르는 각도 시타에 따라 화면식과 같이 쌍극자 모멘트 P에 비례하고 거리 R 제곱에 반비례하는 포텐셜 V를 느끼고, 그림처럼 전기 쌍극자 모멘트 P가 Z축 위에 있을 때 시타가 구십 도인 방향으로 거리 R만큼 떨어진 위치에서 단위 양전하는 쌍극자의 플러스 Q 전하로부터 그림의 화살표 방향으로 밀리게 하는 척력을 받고, 쌍극자의 마이너스 Q 전하에 의해 단위 양전하가 끌어당겨짐으로 무한히 먼 곳에서 거리 R까지 이동할 때 R 방향의 힘은 상쇄되고 이동 방향과 수직인 힘만 받아 위치 에너지는 영이 되고 전기 쌍극자 퍼텐셜 V의 코사인 시타에 구십 도를 대입하면 코사인 구십 도가 영이므로 전기 쌍극자 퍼텐셜 V도 영이 되고 오른쪽 그림처럼 전기 쌍극자 모멘트 P에 대해 단위 양전하가 백팔십 도 방향으로 거리 R만큼 떨어져 있을 때 단위 양전하에 가까운 전기 쌍극자의 음전하 마이너스 Q가 단위 양전하를 잡아당김으로 단위 양전하가 무한히 먼 거리에서 거리 R까지 저절로 끌려오면서 위치 에너지를 잃게 되고 전기 쌍극자 퍼텐셜 V의 코사인 시타에 백팔십 도를 대입하면 코사인 시타가 마이너스 일이 되므로 화면의 식처럼 포텐셜 V가 쌍극자 모멘트 크기 P의 마이너스 값에 비례하고 거리 R제곱에 반비례하여 포텐셜 V도 감소하고 맨 오른쪽 그림처럼 전기 쌍극자 모멘트 P에 대해 단위 양전하가 영 도 방향으로 거리 R만큼 떨어져 있을 때 단위 양전하에 가까운 전기 쌍극자의 양전하 Q가 단위 양전하를 밀쳐내므로 단위 양전하를 무한히 먼 거리에서 거리 R까지 강제로 끌어오면 위치 에너지가 증가하고 전기 쌍극자 퍼텐셜 V의 코사인 시타에 영 도를 대입하면 코사인 시타가 일이 되므로 포텐셜 V도 거리 R제곱에 반비례하면서 쌍극자 모멘트 크기 P에 비례하여 증가합니다. 전기 쌍극자 퍼텐셜은 쌍극자와 직각방향에서 쌍극자와의 거리 R과 상관없이 항상 영이 되고 쌍극자 음극으로 접근하여 시타가 백팔십 도이면 거리 R제곱에 반비례하면서 감소하지만 쌍극자 양극 플러스 Q에 접근하여 시타가 영 도로 척력이 작용할 때 쌍극자 퍼텐셜은 거리 R제곱에 반비례하면서 증가하는데 이전 여행에서 구면좌표계로부터 유도했듯이 전기 쌍극자 퍼텐셜의 그라디언트에서 구한 전기장의 경우 어떤 경향이 나타날까요? 그림처럼 전기 쌍극자 모멘트 P가 Z축 위에 있을 때 시타가 구십 도인 방향으로 거리 R만큼 떨어진 위치에서 단위 양전하는 쌍극자의 플러스 Q 전하로부터 그림처럼 화살표 방향으로 밀리는 척력을 받고 쌍극자의 마이너스 Q 전하는 단위 양전하를 끌어당김으로 R 방향의 힘은 상쇄되지만 전기쌍극자 모멘트 P와 반대 방향으로 힘을 받아 전기장 E의 코사인 시타에 구십 도를 대입하면 코사인 구십 도는 영이므로 전기장 E는 화면의 식처럼 전기쌍극자 모멘트 P와 반대 방향으로 거리 알 삼승에 반비례하고 오른쪽 그림처럼 전기쌍극자 모멘트 P에 대해 단위 양전하가 백팔십 도 위치에서 거리 R만큼 떨어져 있을 때 R 방향의 단위 벡터 유알은 쌍극자 방향의 단위 벡터 유피와 반대 방향이지만 단위 양전하에 가까운 전기 쌍극자의 음전하 마이너스 Q가 단위 양전하를 잡아당겨 쌍극자 단위 벡터 유피 방향으로 인력이 작용하고 전기 쌍극자 전기장 E의 코사인 시타에 백팔십 도를 대입하면 코사인 시타가 마이너스 일이 되어 화면의 식처럼 R 방향의 단위 벡터 유알과 반대 방향으로 쌍극자 모멘트 크기 삼 피가 나타나지만 단위 벡터 유알과 반대 방향은 전기 쌍극자 모멘트 P의 방향이므로 화면처럼 삼 곱하기 전기 쌍극자 모멘트 P를 전기장 E에 대입하면 이 피가 되어 쌍극자를 중심으로 전기장 E는 거리 알 삼승에 반비례하면서 전기 쌍극자 모멘트 P의 두 배에 비례하여 단위 양전하를 끌어당기는 인력이 되고 맨 오른쪽 그림처럼 단위 양전하가 영 도 위치에서 거리 R만큼 떨어져 있을 때 R 방향의 단위 벡터 유알은 쌍극자 방향의 단위 벡터 유피와 같은 방향이고 단위 양전하에 가까운 전기 쌍극자의 양전하 Q가 단위 양전하를 밀어내서 쌍극자 단위 벡터 유피 방향으로 척력이 작용하고 전기 쌍극자 전기장 E의 코사인 시타에 영 도를 대입하면 코사인 시타가 일이 되어 화면의 식처럼 R 방향의 단위 벡터 유알과 같은 방향으로 쌍극자 모멘트 삼 피가 나타나고 전기 쌍극자 모멘트 P를 빼면 쌍극자 기준의 전기장 E는 거리 알 삼승에 반비례하고 전기 쌍극자 모멘트 P의 두 배에 비례하는 척력이 됩니다. 천팔백사십 년대 패러데이가 제안한 힘의 선을 유체의 흐름선과 유사하게 활용하여 천팔백육십 년대 맥스웰은 유체의 발산과 소용돌이인 컬 개념으로 맥스웰 방정식을 정리하였고, 중력장에서 라플라스 방정식이나 푸아송 방정식을 천체 물리학에 적용하여 퍼텐셜 이론으로부터 위치 에너지를 구하고 위치 에너지의 밀도를 계산하면 압력이 되고, 유체역학의 에너지 밀도인 압력, 운동량 밀도, 응력 개념은 에너지 모멘텀 벡터가 되어 천구백 년대 상대성 이론에서 스트레스 에너지 텐서로 통합됩니다. 지금까지 전기 쌍극자의 퍼텐셜은 구면좌표계에서 어떤 경우 영이 되고 어떤 경우 거리 제곱에 반비례하면서 퍼텐셜이 증가하거나 감소하는지, 전기장이 어떤 경우 전기쌍극자 모멘트와 반대 방향이 되는지, 맥스웰 방정식에는 유체의 어떤 개념이 내포되어 있는지, 유체역학이 상대성 이론의 스트레스 에너지 텐서와 어떤 관계가 있는지 살펴보았습니다. 이 채널은 과학의 수학적 논술 배경을 좀 더 넓은 시야에서 하나씩 이해하면서 과학 지식을 정리하고 일상생활의 상식과도 연결할 수 있도록 여행을 준비하고 있습니다. 여행 중 의문사항이나 도움이 될 의견을 댓글로 남겨주시고 무료인 채널 구독으로 계획된 순서에 따라 빠짐없이 여행에 동참하시면 선조들이 애써 다져온 역사적 이론들을 좀 더 쉽게 파악할 수 있는 계기가 될 것입니다. 좋아요와 구독 부탁드리면서 지금까지 룩스진의 역사유람 수학과 과학이었습니다. 감사합니다.